안녕하세요. 푸른칠의 주말 숙제입니다. 서울국제정원박람회 보라매공원. 보라매공원 서울국제정원 박람회장 이동 동선입니다. 오 킬로미터 두 시간 삼십 분이 소요됨. 칠 호선 보라매역 이 번 출구로 나갑니다. 동자충효길 보라매길을 따라 출발합니다. 농심하면 생각나는 농심라면 농심 본사 앞을 지납니다. 가는 길에 시원한 분수대도 있네요. 서울국제정원 박람회가 열리는 보라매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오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이십일까지 육 개월간 열리는군요. 입구에 박람회장 안내 지도도 생겼네요. 신림선 보라매공원역이 새로 생겼군요. 길바닥에도 서울국제정원 박람회장 이정표가 안내를 합니다. 행사장 입구에 이름 모를 꽃들이 환영을 하네요. 박람회 전시장에 관람객들이 많이 보입니다. 보라매공원에 꽂는 비행기도 그대로 있군요. 보라매공원 전체가 박람회 행사장이 되었군요. 어린이 놀이터장도 여러 곳에 설치되었네요. 보라매 비행기는 언제 봐도 신기하고 멋있습니다. 물놀이장도 곧 개장할 준비를 했네요.
주말이라 남녀노소 관람객이 엄청 많군요. 오일은 장미의 계절답게 장미 튜리를 장식해 놓았네요. 장미가 오색찬란합니다. 잔디광장도 행사장으로 바뀌었군요. 서울국제정원박람회. 다들 로고 앞에서 인증샷 찍느라 야단이네요. 잔디광장에도 다양한 정원들이 들어섰습니다. 이번에는 야자매트가 깔린 다른 정원으로 갑니다. 정원을 가로지르는 곡선 커브길이 있어 걸어봅니다. 커브길 정원을 지나니 요란한 소리가 들립니다. 시립보라매 청소년센터에서 공연이 있나 봅니다. 청소년들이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춥니다. 내가 따라하기는 난해한 댄스이군요. 보라매 공원 요소요소에 현위치 안내도가 있어 좋군요. 초청 기업정원 가는 길 이정표도 잘 되어 있네요. 각종 행사 및 판매점들도 많습니다. 여기는 안개 속에서 빛나는 정원으로 황토길도 생겼네요. 안개가 피어나는 황토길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됩니다. 이번에는 등나무 터널 산책로를 따라 걷습니다. 시원한 등나무 터널 걸으니 몸도 맴도 시원합니다. 이번에는 돌과 빛의 숲 정원을 관람합니다.
돌담길을 걸으니 돌담장에 포도 열매가 이쁘게 봐달라고 하네요. 보라매 공원의 실개천에 물이 졸졸 흐르고 있군요. 여기는 오색찬란 아름다운 꽃들이 인기를 끌고 있네요. 보라매 공원 안내도상 현위치 확인하고 발길을 옮깁니다. 사십여 년 전 군생활 유격조교 출신인데 암벽등반 시설도 있네요. 아, 잘도 오르네요. 아, 옛날이요. 보라매 공원에 반려견 놀이터도 있네요. 요즘 개들의 세상입니다. 반려견의 놀이터 옆에 큰 어린이 놀이터도 있군요. 우와, 하트 그네 벤치가 너무 이쁘군요. 보라매 공원 내 호수도 있었네요. 이번에는 서울특별시 자치구별 정원입니다. 서대문구 폭포 아래 잠시 정원입니다. 여기는 어르신들 장기판이 벌어지고 있는데 훈, 수, 음, 질한 문구가 붙어 있군요. 도심 속의 숲이란 조형물이 깜찍합니다. 사람도 많고 정원들도 참 많습니다. 아치형 꽃트리 포토존에서 다들 한컷 하는군요. 나도 이런 정원을 갖고 싶은데 마당도 전인주택이 없어. 그냥 여기서 대리 만족하네요. 여기는 음악 분수대가 있는데 오늘도 시간이 안 맞네요. 더운데 오색의 인형탈을 쓰고 재롱을 부리는군요.
요소요소의 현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안내도가 있어 좋네요. 보라매 공원 숲도 많아 쉼터에 쉴 수 있는 공간도 많고요. 갤러리도 전시해놓아 눈힐링도 된답니다. 순환하는 원 생태정원이 이색적입니다. 보라매 공원 정원 박람회장을 한 바퀴 둘러보고 다시 잔디광장에 왔네요. 보라매 공원과 주변 빌딩이 조화를 이루고 있군요. 저 앞 중앙 무대에서 공연이 있나 봅니다. 한 시간 뒤 공연 전 지금 리허설 중이군요. 리허설도 공연과 동일하게 좋네요. 무대 뒤쪽에는 다른 공연팀이 리허설 준비를 하고 있네요. 보라매 공원 서울국제정원 박람회장을 두루 들려보고 갑니다. 눈이 시원한 산책로도 지납니다. 오늘 하루 서울국제정원 박람회에서 눈힐링 잘하고 가네요. 오늘의 종착지인 신림선 보라매공원역에 도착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